안녕하세요, 아라로입니다. 켐트로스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이제 예전에 작도해 놓은 거는 지저분해서 다 지웠고요. 주봉 흐름에서 보자면은 저는 여기 이 초록색 추세선을 지켜줄 것 같아요. 이 추세를 지켜줄 것 같아요. 여기 2015년부터 2020년 동안 박스권에서 매집을 1800일 하고 이 라인을 뚫어준 건요. 나 여기 매물 다 먹고 있어. 다 가지고 있어. 그래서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안 내려가는 거예요. 굳이 내려갈 이유가 없잖아요. 이미 다 들고 있는데 세력이. 그래서 여기 라인을 밑으로 안 내려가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추세 때 retest 해주고 지금 상승의 눌림목 구간이라고 봐요. 이게 물론 여기서 이제 매집을 했으면은 이 구간에서 팔았으면은 그래도 300%면 3배 먹을 수 있죠. 근데 이게 세력이 뭐 팔긴 팔았겠죠, 여기서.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길게 가져가는 거예요, 세력도. 여기서 한번 쉬고 나중에 더 높은 주가대에서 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여기서 팔고 내려갈 거였으면은 여기서 여기 반등이 낮게 나오고요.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빠졌어요. 근데 여기서 고점을 더 높여준 거는 저는 좀 더 좋게 봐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프랙탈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어떻게 보냐면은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다. 그래서 이거는 코로나 때잖아요. 코로나 때 같은 저는 악재가 없다라고 봐서 여기 지금 이 박스권 하단에서 지지받고 이제 야금야금 올라가든지 빨리 올라가든지 그건 저는 모르고요. 여기서 이제 바뀔 거다, 추세가. 여기서 저점을 찍고 저는 올라간다라고 봐요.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봅니다. 상승장 저는 2024년, 25년 때 21년을 뛰어넘는 상승장이 나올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서 저점을 찍을 거라고 본다. 이 코로나 같은 악재가 없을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저는 올라간다고 봅니다. 이 정도면은 네, 된 것 같네요. 네, 이상입니다.